신선한 우리 밥상! 찬 기온이 가고 따뜻한 봄바람이 불어오고 있지만 일교차가 큰 만큼 면역력이 떨어지기 쉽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건강한 음식 챙겨 드시면요, 면역력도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봄철 건강을 지키는 오늘 식재료가 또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오늘 만나볼 식재료는 봄 환절기 대표 건강 보양식인 한우입니다.
한우! 벌써 한우 말만 들어도 막 힘이 불끈불끈 솟는 것 같습니다. 맛도 맛이지만요, 영양도 으뜸 아니겠습니까?
네, 한우는 풍부한 양질의 단백질로 구성되어 면역력과 함께 원기 회복, 골다공증 예방, 감기 예방 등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처럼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한우는 지금처럼 봄 환절기에 건강 유지를 위한 보양식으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식재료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또 한우 하면 또 영주 한우 또 이렇게 알아주셨습니까? 뭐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영주 한우는 엄격한 품질 관리와 함께 물 맑고 공기 좋은 해발 1400m의 소백산 자락에서 사육되어 마블링이 좋고 고소한 맛이 일품인데요. 또 식물성 씨, 아마존 씨를 첨가한 특수 사료를 먹여 키워 불포화 지방산이 높아 육질이 부드럽고 한우 고유의 풍미와 함께 육즙이 뛰어난 것이 특징입니다.
봄철 건강지킴이 한우 빨리 만나러 가야죠. 지금 뭐 한우? 장 보러 가야죠. 갑니다. 오늘의 주인공 한우를 만났습니다. 때깔 좋고요, 빛깔 좋고요, 무엇보다도 야, 이 블링 블링 마블링이 예술입니다. 영어로 뭐라고요? 아트. 아트 그 자체입니다. 아니 지금 뭐 먹음직스러운데 뭐 부위가 많잖아요. 어떤 부위인가요 지금?
네, 지금 보이시는 부위는 한우 등심 부위인데요. 한우 등심은 맛이 고소하고 마블링이 잘 발달돼 있어 육질이 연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뛰어나 구이용으로 가장 선호하는 인기 부위 중 하나입니다.
어우, 저도 정말 좋아하는 부위인데요. 야, 오늘 요리도 기대가 됩니다. 근데 사실 이 명품 한우 맛은 좋은데요. 아무래도 이 마음껏 먹기에는 조금 가격적인 또 부담이 있을 거는 같거든요.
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아닙니다. 영주 한우는 산지 계약을 통한 직구매로 기존 5에서 6단계의 유통 과정을 3단계로 획기적으로 축소하고 한우를 부위별 대신 마리당 구매하는 방식으로 원가를 크게 낮춰 1등급 이상의 한우 가격을 내리면서 한우를 부담 없는 가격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런 말 즉슨 부담 없이 맛봐라 <laughs> 이렇게 되겠네요. 아니 그러면 오늘 맛보려면 요리를 알아야지 맛볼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제 이쯤 되면 신선한 한우 잘 골라오셔야죠. 부탁드립니다.
아니, 딱 봐도 신선한데. 어우, 진짜 아니 마블링 예술이에요. 와, 빛깔 너무 좋아요. 빨리 장보고 가겠습니다. 이야, 이 선홍 빛깔의 바로 이 명품 한우 아니겠습니까? 오, 딱 봐도 지금 불고기, 오, 맛있어요. 그리고 국거리, 오, 그리고요, 저 마블링 보이십니까? 이 블링 블링 마블링이 막 살아서 꿈틀꿈틀 거리는 것 같지 않습니까? 요거 빨리 구워서 딱 한 입에 딱 넣는 순간, 야, 이거 지상 최고의 맛 아니겠습니까? 이거 아, 빨리 장보고 가고 싶네. 빨리 장보고 갑니다, 그냥. 아, 죄송한데요. 저, 오늘 이 한우 구매하러 오신 100% 시민분입니다.
네. 네, 오늘 한우. 네.
아니, 지금 귀걸이가 이게 한우 이거 뭡니까?
네. <laughs> <laughs> 제가 한우를 좋아하니까.
아, 그래요?
네.
네.
면역 키울 때는 소고기가 좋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가끔 제가 소고기를 좀 먹죠.
와.
요즘 같을 때는 조금씩 또 먹어줘야 되니까 코로나도 있고 해서.
예.
네.
오늘 채끝도 아니고 벼랑 끝에 섰다 생각하고 좋은 한우를 한번 골라볼 텐데, 이 아무래도 한우를 장보고 가면 또 한우 요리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네. 이제 한우는 대체로 구워서 먹죠.
예.
예, 뭐 삶아 먹는 건 좀 그렇고. 그래서 저는 그냥 굽는 것보다 우리 보통 말하면 찹스테이크 같은 얘기를 많이 하죠. 그냥 야채를 좀 많이 같이 섞어 갖고 굽는 거.
오, 예. 와.
그러면 고기보다 야채가 맛있으니까 그게 나 육즙으로 그냥 야채를 조금 같이 덮어주는 거니까 애들도 잘 먹어요. 이제.
역시 그 드실 줄 아는.
네.
야, 그러면 오늘 한우 한 몇 그램 정도 구매 예정이십니까?
<laughs>
보통?
보통 오면은 한 킬로 정도 사갖고 넣어놨다가 먹죠.
그래요?
예. 올 때
아니, 그게 그 냉장고에 남아 있습니까? 하루만 끝나는 거 아닙니까?
아니요, 저는 그렇게 많이 안 먹는다니까.
그래, 그럼 보관 방법.
보관 방법은 한 200, 300g씩 나눠갖고 넣어놓죠.
아,
오래 갈 것 같으면 냉동실인데 보통 김치 냉장고 넣어놓으면 한 일주일 정도는 가더라고요.
지금 한우 백과사전이야 뭐야?
아, 아니에요.
<laughs> 야, 오늘 한우 장보러 오셨나 봅니다.
<laughs>
오늘 고기 사러 오는 날이라서.
아니, 보통 근데 한우 하면 아무래도 좀 특별한 날 이렇게 많이 드시잖아요.
예.
오늘 특별한 날이신가요?
저에게는 매일매일 특별하거든요. 왜냐하면 저희가 운동을 좋아해서 예, 한우를 좀 자주 먹습니다.
아니, 그러면 이 한우 보통 이거 어떻게 드시나요, 한우는?
한우는 보통 이게 쌈 싸서 이렇게 마늘 넣고 뭐 장아찌 넣고 이렇게 먹잖아요.
예. 예.
전 그렇게 먹지 않습니다.
그러면요?
전 단순하게 먹습니다.
어떻게 해요?
두 단어로.
두 단어.
예.
예.
어떻게 먹냐면 한우 딱 잡고 톡 이렇게 먹습니다.
예.
<laughs> 네, 이렇게 이렇게 먹습니다. 이렇게. 네네, 네네.
아, 그렇군요. 아, 근데 벌써 상상이 되기 시작했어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아, 네.
하나, 둘, 셋. 아, 맛있다.
<laughs> 네, 그래 먹습니다. 그렇게.
좋은 한우 고르는 뭐 방법 같은 건 혹시 있습니까?
좋은 한우 고르는 방법은 지금 판매하시는 분들이 눈빛을 봅니다. 눈빛을. <laughs> 이래서 사장님 이거 맛있나요 하면 눈빛 좋잖아요.
진짜 안 보시는데요?
눈빛. 네, 요렇게 하면 가져갑니다. 네.
자, 오늘 그러면 이 한우 좀 어떻습니까?
예.
딱 상태를 보면.
제가 봤을 때는 사장님 눈빛 괜찮으니까 오늘 괜찮아요. 오늘 괜찮아, 오늘.
그렇게 꼼꼼하게 신선한 한우를 골라봅니다.
내가 좋아하는 한우, 명품 한우. 내가 지금 뭐 한우. <laughs> 뭐 하긴요. 한우 장보고 가죠. 야, 이 마블 한번 보세요. 오늘 강사님한테 칭찬 들을 것 같아요. 이 한우는 말이죠. 바로 이렇게 먹어도 맛있지만 신선한 우리 밥상에서는 또 이색적인 요리가 탄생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궁금증 지금 제가 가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오, 갑니다. 강사님, 장 보는 내내 정말 행복했습니다. 이 장 볼 때 행복한 이유가요, 제가 장 본 메뉴를 저녁에 맛볼 상상만 하면 그게 또 행복 아니겠습니까? 게다가 지금 이 비주얼, 와, 이 마블링, 요걸 딱 보고 뭐라고 생각하는지 아십니까? 바로 명품! <laughs> 아니, 그냥 맛봐도 맛있는데 오늘 어떤 요리입니까?
네, 오늘은 신선한 영주 한우를 활용해서 고소하고 바삭한 한우 카츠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재료부터 보실까요? 네, 오늘 한우 카츠의 재료로는 영주 한우 등심과 양배추, 달걀, 빵가루와 밀가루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소스에 들어갈 스테이크 소스와 간장, 맛술, 올리고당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한우 등심은 살짝 두드려 연육작용 후 소금 후추를 뿌려 재워두고요. 양배추는 채 썬 후 소스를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 밑간한 한우 등심은 밀가루, 계란물, 빵가루 순으로 반죽옷을 입힌 후 규카츠 소스를 만들어주는데요. 이어서 기름을 180도로 예열해주고 튀김옷을 입힌 한우 등심은 앞뒤로 2분간 익혀줍니다. 마지막으로 튀긴 한우카츠를 먹기 좋게 잘라 소스와 양배추를 곁들이면 한우카츠가 완성됩니다. 한우 등심은 한우 부위 중 철분이 가장 풍부해 빈혈 예방과 함께 성장 발육에 도움을 주는데요. 아이들 영양간식으로도 제격이죠.
야, 살살 녹아요. 바삭바삭. 와. 우리 가족의 봄철 면역력을 올려주는 영양만점 영주 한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봄 환절기를 맞아 몸도 마음도 지치는 요즘 우수한 품질의 영주 한우를 중간 유통 단계 축소로 원가를 크게 낮춰 1등급 이상의 한우 전 부위를 저렴한 가격에 선보이는 곳이 많다고 하니까요. 온 가족을 위한 보양 음식으로 무엇이 좋을지 고민하고 계시다면 이번 주는 영양만점 한우로 맛과 영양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가족과 함께 행복하고 건강한 저녁 시간 되시길 바라겠고요. 신선한 우리 밥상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신선한 식재료로 여러분들 안방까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선한 우리 밥상 다음 주에 만나요.